문법 교재고요. 문법 교재 이쪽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볼게, 얘들아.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나왔네. 그럼 뭐 써주면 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왔어. 그럼 뭐 써줘? 그치? make 해볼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쓰니까요. 이해되었을까요? 얘들아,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썼네. 효은아, 뭐 써줘야 돼? 그치, asking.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는 건 asking이니까요. 지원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썼네. 뭐 써주면 돼? make 해볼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야? 그치, convinced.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쓰는 게 made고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에 얘들아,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썼네. 세연아, 뭐 써줘야 돼? 그치, forces. 찬우야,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썼네. 뭐 써주면 돼?
Made.
make 해볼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못 써.
아.
make 해볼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못 써. 동사 원형 쓰죠. 근데 to부정사 썼으니까 뭐 써주면 돼? persuade 써주면 돼요. 찬우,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민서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썼네. 뭐 써주면 돼? 그치. 되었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 전체 동그라미 여기 풀지 마세요, 이따가. 여기 이제 안 풀어도 돼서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는 거야. 바로 갈 거예요, 얘들아. 어렵지 않습니다. expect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써주면 돼, 민서야? 그치, to부정사. 그 다음에 think 효은아, 뭐 써주면 돼? 그치, to부정사 써주시면 돼요. 얘들아, make have let이라던가 지각동사 아니면 그냥 to부정사 써주시면 돼요. 되었을까요? 세연아, warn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이건 이제 형광펜 치면서 갈게요. 찬우의 ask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치. ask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그 다음에 효은아, advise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치. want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원아 to부정사. 그 다음에 told 세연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치. 그 다음에 advise 찬우야 to부정사. 효은아, encourage to부정사. 민서야, let 동사 원형. 그치? make have let이니까 동사 원형 와줘야 돼요. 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효은아, hard. 그치? 지각동사 여기 써놓을게요. hard는 지각동사기 때문에 써놓을게요. let은 사역동사. 지각동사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랑 ing 둘 다 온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되었을까요? 찬우야, let 못 써주면 돼? 그치. 효은아, enable 못 써주면 돼? to부정사. 지원아, make. 그치, stop. hold 세연아. 그치, 지각동사기 때문에요. 아이들이 됐을까요? 오케이, 얘들아, 넘어갈게요. 여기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make have let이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체크할게요. 동사 원형 써서 to 뺄게요. 되었을까요? allow 목적격 보어 자리에 효은아 못 써야 돼? 그치? allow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다음에 민서야, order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써요? 그치? to부정사를 쓰는데 얘들아, 여기에 있어서 무엇이다? to부정사의 부정은 to부정사 앞에 not을 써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돼야 돼? Not to go가 돼야 된다는 거 체크할게요. Not to go. 이해되었을까요? 세연아, ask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치, to sing 써줄게요. 그다음에 5번에 지원아, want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치, to play. 그다음에 민서야, allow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go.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넘어갈게요, 얘들아. 요건 이따가 문제 풀 거예요. 우리 친구들 넘어가서 6쪽 볼 거예요. 6쪽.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게 전후 관계를 문맥으로 따져봤을 때 적절한 거 알겠니? 라는 게 시험 문제에 나온다라는 거야. 되었을까, 얘들아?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내가 집을 떠난 후에 옷을 입은 거야? 집을 떠나기 전에 입은 거야?
전에.
당연히 전에 입은 거지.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내가 샤워하기 전에 기다린 거야? 샤워하고 나서 기다린 거야? 그치, 샤워하고 나서. 보통 사람을 기다릴 때는 샤워하고 나서 기다리는 거니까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는요, 양치를 했습니다. 잠자러 가고 나서, 잠자기 전에. 그치, 얘들아, 이렇게 묶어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손 아프니까 B랑 A만 써도 괜찮아요. 의미 파악해서. 그래서 우리는 마드리드에 도착했습니다. 한참을 운전하기 전에, 운전하고 나서. 그치? 이렇게만 써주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제이슨은요, 설명서를 읽었습니다 라는 거야. 시스템을 설치한 후에, 설치하기 전에. 그치? 우산을 까먹지 마라. 나가기 전에, 나가고 나서. 그치? 엄청 추워. 코트를 입어라. 놀이터에 가기. 그치? 레베카는요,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라는 거야. 집에 오기 전에, 집에 오고 나서. 그치? 너가 만약에 전기를 아끼고 싶으면 TV를 꺼라. TV를 본. 그치? 그는요, 숙제를 끝낼 것입니다 라는 거야. 10번에 그가 집에 도착하기 전에, 도착하고 나서. 그치, 전에지, 얘들아.
집에 가기 전에야. 얘들아, 우리 집 가기 전에 숙제할 거잖아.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해서 문제 풀으시면 돼요. 넘어갈게요. 파트 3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문맥에 따라서 맞춰주면 되는 건데 캐티가 나갔니? 내가 설거지 하기 전에야, 설거지하는 동안이야? 그치? 얘들아, 진행형이랑 쓰이면 보통 while 생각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야. 써놓을게요. 진행형이랑 쓰이면 보통 while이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얘들아? 수잔은요, 저녁을 먹었습니다 라는 거야. 숙제를 끝내고? 그치. 그녀는요, 꿈을 꾸었을 때, 꿈을 가졌대요. 그녀가 어렸을 때가 되겠죠? 저는요, 행복합니다. 사람들이요, 내 이야기를 통해서 희망을 가지기 전에야 희망을 가질 때야. 그치? 선생님이 진행형은 뭐랑 같이 쓴다? 그치? 누군가가 나를 불렀습니다. 내가 샤워를 하는 동안에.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에 when they 뭐 써주면 돼? 그치? 시간의 부사절에서 미래형 대신에 무슨 형? 그치? 그래서 주절이 미래형일지라도 시간의 부사절에서 현재형 사용한다라는 거죠. 이해되었을까요? 얘들아, give you a hand는 너를 도와주다라는 뜻이야. 한마디로 얘들아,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너가 너의 친구를 도와줬을 때 너는 고맙다고 하는 거 까먹으면 안 돼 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너는요, 신뢰를 쌓습니다 라는 거야. 뭐 할 때? 너가 미안하다고 할 때요. 너가 실수를 한 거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할 때 그때 신뢰가 쌓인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미안하다기도 전에 신뢰가 쌓이는 건 아니겠죠, 얘들아? 그다음에 넘어가서 얘들아, 어떻게 dolphin이랑 whale이 숨을 쉴까요? 라는 거야. 그들이 자는? 그치? 자는 때. 그 다음에 when clouds 그치? 시간의 부사절에서 미래형 대신에 현재형 쓰는 거 체크. 되었을까요? 11번에 그치, rains 시제 맞춰주시면 돼요. 이때는 그냥 과거형이면 과거형으로 써주면 되는데 현재형일 땐 그냥 현재형 써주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에 12번에 What do you usually do? 너 보통 뭐하니? 너가 자유시간을 가질? 그치? 음식은요, 준비되어야 합니다 라는 거야. 손님들이 오기 전에. 내가 얘들아, 도쿄에 살았을 때 나는 그 일본의 사원에 많이 방문하곤 했습니다 라는 거야. 로버트는요, 문에 들어왔습니다. 아, 미안 얘들아. 방에 들어왔습니다 라는 거야. 그가 문을 열고 나서가 되겠죠.
되었을까요, 아기들? 보도록 할게요. 컴퓨터를 꺼라. 너가 나가기 전에. 뭐가 잘못됐어? 그치. Will 써주면 안 되죠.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형 대신에 현재형 써준다라고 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나는 항상 숙제를 합니다. 저녁을 먹고 나서. 뭐가 잘못됐어? 그치. I eat. 이렇게 써주거나 내지는 전치사로 쓰였을 때는 뭘 써주면 돼? 그냥 after eating 써주면 돼요. 뒤에 뭐가 온 구조야? 동명사가 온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에 after you finish. 그 다음에 4번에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형 대신에 현재형 쓴 거죠. 그 다음에 4번에 뭐가 잘못됐어? 그치. 얘들아, 그가 너를 만나고 나서 애초에 시제가 과거죠. 그럼 여기서도 그냥 시제 과거형일 땐 그냥 과거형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이해되었을까요? Became이 되겠죠. 그가 너를 만나고 나서 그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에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할게. 내가 도착하고 나서니까 시간의 부사절 will 지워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